16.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캄보디아카지노 아바타. 네, 오늘도 스타트하고 있는데요.
야, 이거
자, 아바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네, 카카오톡 연결 주시면 네, 바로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일요일이죠. 네, 내일 또 월요일인데 오늘 주말에 마지막 날 거금 1만 불로 스타트를 하게 됐습니다.
플레이, 파이팅. 자, 10, 2,
자, 오늘 뭐 일요일 한간 오후인데 여러분들 방송 잘 즐겨주시면서 언제든지 네, 응원 주시고 격려 주시면 제가 이긴 다음에 여러분들께 네, 뽀찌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10, 80, 블랙잭, no, no,
네, 바카라 뭐 그런 맛에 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자, 일단 보면 네, 만불입니다. 이게 예, 현찰 만불이기 때문에 사실 작은 금액이 아니잖아요. 오늘 한번 짱짱한 플레이를 바탕으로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이기는 게임 한번 만들어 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스테이, 힛, 힛,
자, 체인지.
파이팅, 그만 스테이.
자, 만불시드로 잘 먹는다 치면은 뭐 한 더불어 10,000달러에서 한 2만 달러 정도 먹으면 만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재미없어, 안 할래.
뭐 사실은 뭐 한 2,000불만 먹어도 네, 우리가 만족을 해야 되겠죠.
자, 계산하고 플레이.
네, 여러분들도 항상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기는 게임 만드시기를 응원드리고요.
내가 볼 17, 자, 16, no surrender.
자,
자, all stay.
모이보안. 자, 1000불짜리로 일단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요 빨간색이 일단 5000, 네, 노란색이 네, 1000불 되겠습니다.
19, 아, 저 다른 뭘
그리고 요 파란색이 이제 500불 되겠고요.
열심히 하면.
연탄이죠. 연탄이 이제 100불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다시.
칩이 됩니다.
제가
자, 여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캄보디아 시아누크빌 카지노 천국이죠.
자, 플레이. 제가 하는 방식으로 돌아와서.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그림이 지금 중간까지 나와 있는데
자, 4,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그림이 뭐 그렇게 좋은 그림 같지는 않은데 항상 보면은 이런 그림 같아요.
4, 0, 8, 15, 18. 자, call,
한번 잘 때려 봐야 되겠어요.
no surrender.
그죠? 네, 플레이어로 일단은 300달러 한번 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말라. 다른 지역에
가져와. 뭐 앵커가 보이기도 하겠지만 일단은 세컨.
stay,
자, 일단 다리에, 자, 다리에 다리 좋아. 모이.
18,
자, 일단은 첫 장이 지금 뽀싸가 빠지고, 자, 쓰리싸. 요게 웬만하면 뽀싸 가야 되는데, 그렇죠, 안 나오죠.
자, 다시.
예, 뽀싸가 안 나옵니다. 자, 쓰리싸도 빗나가면서, 자, 쓰리싸의 양빙이니까,
자, 플레이! 파이팅!
자, 1바닥인데 까봐.
자, 3, 시아노크빌의 제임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자, banker가 네, 4, 5를 잡으면서 여지없이 banker로 네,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에이스. 8. 자, 토니. 이변이 없는 한 2구는
좀 아쉽네요. 네, 플레이어 second이 사실은 좀 붙었어야 되잖아.
요
근데 banker가 나오면서 <clears throat> 헷갈려요.
네, 노머니.
좋은 그림이면은 사실 그냥 플레이어 second 한번 붙이고 가도 되는데 꼭 보면은 그거 안 붙어.
자, 플레이.
바카라가 그러더라고. 좀 안 붙어 저거. Banker로 갑니다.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이따가.
자, 그러면은 일단 300달러를 좀 찾아와야 되는데 이거 banker 가야지.
네, 아, 요거.
그럼 또 점핑일 것 같을 때 banker로 한번 붙여보는 이 무모함이라고 그럴까?
자, 플레이. 파이팅. 폴팅.
자, 뭐이?
아, 스테이.
꾸아!
아, 신동님 진짜 보니까.
까봐, 꿍.
스테이.
야, 이게 또, 야, 이게 그림이 <laughs> 오늘 또 나오고 안 맞네, 이거. 어? 자, 일단 노사인데, 자, 2점 뽑으면은 뭐 타이 게임인데 3점이 나와야 되겠죠. 3점이. 예? 3점이. 3점이. 자, 타이가 나옵니다.
자, 플레이.
자, 지금 오늘 만불 스타트예요, 여러분. 네, 10,000달러가 뭐 요즘 환율로 하면 한 1300에서
9.
한 1400 정도 되는 금액인데, banker가 second을 붙이는 상황인데 타이가 나오면서 살짝 정신이 혼미해지고 있습니다.
자, no surrender. 자, 이건 1,
자, 일단은
1,
가던 길 가야 되나요? 어떻게?
1.
자, banker로 700. 아, 플레이어 같기도 하고, 근데 웬만하면은 banker에서 한번 받아야 되지 않겠어요?
자,
까봐.
플레이.
자, 1대1 동점.
2, 에이스.
자, banker가 살짝 올라가야 된단 말이죠, 이게. 그죠?
No surrender.
와, <coughs> 샤플이 기가 막히네요.
1.
꾸아.
예, 타이가 나오면서 야, 좀 맛을 보내는데?
죽지 마, 딜레.
이 생뚱 타이가 두 번이 연달아 붙으니까요, 좀 머릿속이 조금 하얘집니다.
야,
자, 오늘 10,000달러 스타트로 지금 300달러가 한 발 빗나갔는데 찾아와야 된단 말이에요.
뭐야.
네, 찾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갈게요. 네, 가져와. 왜 플레이를 가느냐?
플레이.
타이가 두 번이 나오면서 왠지 banker가 아닌 것 같잖아. 네?
5,
왠지 플레이어 나올 것 같잖아. 그래서 플레이어를 갔는데, 자, 그림의 다리, 자, 뽀싸 잡고 카이. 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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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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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어줘, 접어줘. 자, 먹었습니다. 가져와. 자, 나이스!
자, 플레이.
9점 잡고 700불 받아오니까, 야, 이유야 어찌됐든, 예?
17, stay.
이유야 어찌됐든 400불, 네, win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한 돈 1,000만 원 가지고 주식 투자도 하는데 사실은 그렇잖아요. 예?
아, 잠깐만.
수익률을 몇 퍼센트로 잡아야 될까요, 여러분?
왜 그런지 제가 가르쳐줘서.
예? 주식 투자하는데 수익률 몇 프로로 잡아야 돼? 한 5% 잡으면 되는 거 아니요?
자,
그러면은 오늘 10,000불로 400불 먹었으면은 win 아니요? 어?
보시는 거죠?
그지?
네.
야, 10,000달러로 400불 먹었으면 오늘 그냥 이게 경제적 자유라니까?
네.
오늘 400불 먹었잖아. 뭐 물론 매일 먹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결과가 말해주잖아. 근데 우리는 gambler. 예, 조금 더 때려야 됩니다. 그죠? 어디로? 네, banker로 갑니다. 예, 가져와. 내가 banker라면 banker인 거야. Banker로 갑니다. 자, 모이.
6, 9, 10.
자, 한번 볼게요. 자, 다리 잡고.
자, 17.
자, 다리에 다리 좋아. 예.
No.
야, 이게 쓰리싸가 나오면, 예?
6,
여러분들 아시죠? 이게 쓰리싸가 나오면 이게 뽀싸를 잡아야 되잖아.
6.
근데 한번 예언을 해볼게요. 이거 양핑 준다니까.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쓰리싸네. 자, 일단 5점 마무리.
자, 이거 마지막에 아까는 제가 500불 다 잃었거든요.
봐봐. 꾸아! 와, banker가, 아니, 플레이어네.
이따 좀 쉬었다가
야, 플레이어가 세컨을 붙이는 거야.
500불만 더 갖고 돌아올게요.
예?
저 카드
플레이어가 세컨을 가져가면서,
아까 많이 올랐는데 왜
자, 이제 다시 맨징이죠.
제가 이따가 돌아올게요.
자, 만불입니다.
잠깐 쉬었다가 어차피 우리 팀 식사하러 가시고 우리 혜진님도 가실 것 같아요.
만불. 자, 바카라가 항상 이런 지점에서 뭐라 그럴까, 신겨루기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감사합니다.
예.
자, 플레이어 1000불 갑니다. 아싸리 1000불. 네. 자, 모이. 자, 다리에. 자, 노사, 아, 그림의 다리. 자, 일단 뽀사 빠지는데, 자, 쓰리싸 좋아. 뭐 찍어야죠. 박아야 돼, 이건. 그래서 바가란데, 아, 6점 뭐야. 아, 진짜 까봐. 꼬마! 자, 일단 6점 먹었다고 봅니다. 예. 지금 저게 무슨 남발까?
Oh.
꾸아!
Oh my god. Yeah.
뭐요? 8점이야? 와, 해또가 열려버리네. 예? 뱅커가 나오면서, 와, 어떻게 이렇게 뒤지는 쪽으로만 찍는데? 예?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어떻게 이렇게 죽는 쪽만 기가 막히게 때립니다. 죽는 쪽만. 예. 바카라 원래 그런 겁니까? 좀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예. 자, 그림대로 간다 치면은 플레이를 가야 되는데 banker가 붙을 것 같기도 하고, 그죠? banker가 붙을 것 같기도 하고 한데 플레이 한번 2000불. 네, 어떻게 해서든지 뭐 나간 금액은 찾아와야 되니까. 자, 모이. 야, 저 9점은 또 살만하네요. 자, 일단 그림의 다리. 자, 나도 뽀싸 한번 가자. 그렇지, 뽀싸. 뽀싸 나왔습니다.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야, 야, 한 번만 매겨줘.
자.
이? 매겨줘. 아, 미치겠다. 아, 바카라, 씨. 야, 요즘 바카라 왜 이러니, 나, 진짜. 어? 아, 요즘 왜 이래? 어? 자, 다리 잡고.
4, 3, 3,
와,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이냐. 이게 또 뽀싸야. 야, 한 번만 더 접으면 됩니다. 한 번만 더 접으면 돼. 와, 이거 ten이야, ten. <clears throat> 네. 순식간에 지금 3,000불이 지금 내려가면서 만불 스타트에 3,000불 빠지면은 지금 7,000불 선인데, 사실 웬만하면은 들어왔어야 되는데, 야, 이게 도대체 뭔 그림이야.
이게 banker 3선이잖아, 그럼 또. 어? 그 중국점이, 와, 중국점이 좋기는 한데, 가져와. 자, 플레어, 네. 플레어 한번 띄우겠습니다. 자, 다리에, 다리에 다리, 모이. 아, 쓰리싸, 야. 아, 쓰리싸, 쓰리싸, 잘라. 와, 똑같아. 자, 3점, 3점. 가자! 다리 잡고. 자, 뽀싸 빼고. 자, 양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먹었습니다. 그죠? 그지? 그지? 와, 용팔 잡고. 자, 까봐. 까봐. 뭘 아니야, 임마. 가져와. 어? 야, 얘는 뭔데 지가 아니야, 야. 까라면 까는 거지. 어? 뭐를 보냐. Banker 3바닥에서, 예, 팔을 잡으면은 자동빵이기 때문에 딜러가 살짝 delay를 주는데 말리면 안 됩니다. 예, 아시죠, 여러분? 말리면 안 돼. 예, 먹을 수 있어. 나는 이긴다고 봅니다. 오늘 만불 스타트. Double up 바로 해버릴란 게 그냥 한 방에 double up 해버릴란 게. 자, 4,000불. 네, 4,000불 가야 되는데, 야, 오늘 그림 참 어렵다. 그지? 이게 플레이어 ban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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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ker. 가져와. 근데 배팅을 하고 보니까 잘못 간 것 같아. 예? 아, 미치겠네. 모이. 자, 다리에 다리. 자, 일단 투싸. 자, 뿌싸 빼고. 자, 투싸, 투싸. 자, 먹으면은 아시죠, 여러분? 먹으면 됩니다. 예? 아, 나 이 투싸에서는 이 O자 좀 없앴으면 좋겠어. 어? 저 O자는 도대체 뭐냐고, 뭐냐고, 뭐냐고. 꾸아! 아이스! 야, 플레어 갈 줄 알았지? 어? Banker로 갑니다.
네.
이럴 때 banker로 가야 돼. 여러분들. 예? 플레어 갈 줄 알았죠? Banker로 갑니다. 그게 바카라야.
banker로 깔끔하게 받아오면서, 자, 일단은 10,000불이 됐는데 10,000불 멘징을 했고요. 본전에 2,800원 지금 이기고 있습니다. 2,800원. 그리고 우리 옆에서 우리 새로운 봉순이, 한국말 잘해요. 우리 봉순이가 응원을 해주고 있는데, 저는 사실 이럴 때 봉순이한테 한마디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뭐냐면, 봉순아, 어? 오빠가 지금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런 남편을 만나야 된다고. 돈을 잘 벌잖아. 어? 이 캄보디아 애들이요, 도박하는 남자를 별로 안 좋아해.
네.
근데 뭐 물론 대한민국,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근데 여러분 아시죠? 자본주의에서 내가 내 돈 갖고 먹겠다는데 뭘 해라 하지 말아야. 먹었잖아. 너 캄보디아에서 2,800불 벌으려면은 너 이거 얼마나 힘들어. 어? 근데 오빠는 지금 1시간도 안 돼서 지금 2,800원 만들었잖아요. 아, 그러면 1등 신랑감 아니야? 어? Best husband 아니야? Best husband? 맞지? 내 말이 맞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는 바카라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잖아. 먹었잖아. 어? 이 2,800원, 2,800달러 캄보디아에서 이거 벌으려면요, 이거 겁내 힘들어요. 이거 몇 달치 월급이야, 이게. 근데 어머, 이 새끼는 뭐지? 어머, 이 새끼는 2,800달러를 한 번에 그냥 막 벌어보네? 먹었잖아. 그럼 된 거야. 어? 자, 이걸로 분유도 사고, 기저귀도 사고, 어? 엄마도 갖다 주고, 동생도 갖다 주고, 그럼 되는 거 아니냐고. 내가 10,000불 갖다가 2,800 먹었으면은 다 된 거 아니냐고. 조금 더 때려? 어? 여러분도 어떻게? 조금 더 가? 에? 조금 더 갑니다. 자, 800불 갑니다. 자, 어디로 간다? 플레이어로 갑니다. 예. 먹었다고 봅니다. 가져와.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수익률이라는 게 조금 더 올라가야 되잖아요. 자, 모이. 자, 일단 다리에. 자, 다리에 다리. 자, 이 캄보디아의 왕자 하겠습니다. 왕자. 너 왕자 알아? 캄보디아의 왕자입니다, 저는.
왕자 R
예. Prince. Cambodian prince예요. 왜냐면 이 캄보디아가 다 내 거거든. 어? 캄보디아가 내 거라고. 게임만 잘 되면. 예. 야, 이번에는 왠지 banker가 붙을 것 같네요. 그죠?
3스타 잡으세요.
자, 쓰리사가 나오겠냐고. 안 나온다고, 쓰리사. 안 나오잖아. 이거 봐, 쓰리사 없잖아. 이 바카라가 쓰리사 안 줘 이럴 때 없어, 그거.
자, 일단은 jumping을 한번 노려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banker second이 붙으면서 오늘 좀 맛을 보내는 그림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괜찮아. 2000불 아직도 이기고 있습니다. 예? 네, 2000불 이기고 있어요. 됐어 그럼. 야, 캄보디아에서 4,000달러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어? 야, 봉순아.
네?
캄보디아에서 4,000달러 주면은 뭐 할 거야? 4,000달러 가지고.
<laughs> 4,000원.
뭐이? 어? 4,000달러 주면은 프놈펜에다가 집 살 수 있잖아.
부족해요?
어?
4,000달러.
여러분들 4,000달러면요 프놈펜에다가 집을 사요.
부족?
예. 푸떼야. 푸떼야 살 수 있어요. 프놈펜에다가. 예.
프놈펜에는 10,000불 정도 가야 돼요.
까봐.
사도 있어.
야, 그럼 오늘 제가 10,000달러를 이겨가지고요 봉순이한테 집 사라고 10,000불을 주겠습니다. 그러면은 프놈펜에다가 집 한 채 사면 되잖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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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치겠네. 집 못 사겠다. 아, 그지? 집을 못 사겠어요, 여러분. 바카라가 잘 돼야 집을 사는 거거든. 근데 바카라가 안 되니까 집을 살 수가 없어요. 바카라가 잘 돼야 되는데 왜 목소리가 안 나옵니까? 아, 그걸 진작 얘기를 했어야지. 그럼 지금까지 목소리 안 나오는 방송이었어?
봐봐, 방송 나와서 이거를 해야지 잘 들리는 거야.
아, 해줘요. 껴봐. 괜찮아. 첫 방송이니까 천천히 해. 아, 이거 앵글을 갖다가 그렇게 망가뜨리면 어떡해요.
어, 뭐야 이거?
어?
아, 이거
어? 오호. 아니, 앵글을 그렇게 망가뜨리면 어떡해. 아, 지금 카지노에 이상한 사람이 난입을 했어요. 에? 술을 한잔 했나봐. 낮술을 했는지. 목소리 들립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 들리는데요?
아,
자, 뭐, 자, 지금 다시 만불이에요.
차이가 뭐야?
몰라요. 저 이름 좀.
자, 오늘 만불 따가지고 봉순이 프놈펜에다가 집 사주는 날. 네. 잘리면 안 돼. 네. <clears throat> Banker 갑니다. 3,000불 banker. 가져와.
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그림에. 아, 노사. 야, 까봐. 자, 일단 3대3 동점.
채널 이름이 뭐야?
자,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와, 지금 2점이 올라가는데, 와, 미치겠다. 아, 이러다 잘리겠다.
채널 이름이 뭐야? 채널 이름이 뭐야?
모르겠습니다.
이거 좋아도 잘 나오는
모르겠습니다. 아니, 요거 보내주면 되지, 요거. 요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링크가 복사되었습니다. 링크.
그런 게 없어.
이걸로 보내면 되지.
그래서 좀 이상해.
아, 요걸로 보내면 되지.
나한테 보낼 수 없잖아.
아, 이거 카톡 있을 거 아니야.
캄보디아 맛동산.
아휴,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이렇게 옆에서 방해를 하니까, 에? 내가 오늘 봉순이 집도 사줘야 되는데 되겠냐고 이거. 이렇게 방해를 많이 해가지고 짜증나게. <clears throat> 가져와. 아, 이게 잘리면은 김샘 때문이야. 예, 잘리면 김샘 때문. 진짜 김샘 때문에 아주 다 망했어. 그냥 아주 망했어 아주. 어? 어? 김샘 때문에. 까봐. 나이스 나이스.
없는데? 캄보디아 채널
자, 일단 8점 가져옵니다. 자, 일단 만불만 일단 해놓고요. 상황을 한번 봐야 되겠어. 자, 지금 만불 스타트에 지금 8,500, 야, 1,000불 빠졌어, 1,000불. 가져와. 모이. 꼬!
와, 7점 세다. 자, 다리에 다리. 자, 일단 뽀싸 잡고. 예. 자, 그대로 뽀싸 뽀싸. 아, 이 정도면 됐잖아. 예? 기다려. 이 정도면 됐잖아. 그래, 안 그래? 예? 이게 만약에 텐텐이 나오면은 카드 찢어버리겠습니다. 하나. 카드 찢는다. 찢는다, 찢는다. 야, 이거 9점이잖아, 9점. 아, 씨발, 먹었어. 가져와. 카이. 자, 일단은 플레이어가 네, 9점을 가져가면서 네, 먹었습니다. 자, 일단은 그림이 너무 개판이니까 본전에서 일단 마무리를 좀 해놓을게요. 나 오늘 만불인데 아, 200달러 빠졌네. 아, 200 먹고 <coughs> 100불이라도 먹어야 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네? 100달러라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자, 캄보디아고요. 10,000달러를 이기면 우리 캄보디아 봉순이 프놈펜에다가 집 사주는 날 가겠습니다. 바카라로 나는 집을 한 채 사겠다. 네, 그런 의지예요. 네. 자, 다리에 다리. 자, 지금 옆에서 저 나란이라는 새끼가 하나 있어요. 저 나란이라는 새끼가 별 지랄 발광 생 쇼를 다 하고 있네 지금. 예? 뭐라는지 바디랭귀지를 지금 하는데 먹으라는 거야, 뭐 뒤지라는 거야. 자, 일단은 4점. 네, 일단은 4점이고요. 와, 그거 5점을 치네. 아, 너무한다, 너무해 진짜. 자, 일단 4점에서 다리 잡고.
벌써 안 끝났네.
나 타이, 와, 타이 게임. 아, 진짜 타이가 나오면서. 와, 잘 잡았는데 그것도 거기서 4가 나오네. 야, 머나이 때 오빠냐? 괜찮아? 괜찮아? 어? 자, 여러분들 캄보디아 방송 할까요? 캄보디아 방송? 아빠냐 해. 머나이 때 그냥 쩡냠 너이. 응? 그냥 쩡냠. 어디가? 아, 진짜. 자, 응원부대가 도망갑니다. 응원부대가 도망가고 있어요. 자, 잠깐만. 이따가 내가 지금 응원부대가 도망가니까 200달러 로스에서 일단 커피 한 잔 먹고 좀 재정비하고 그림이 너무 개판이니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아이고, 소리 안.